어, 뭐야?
아니, 저 하키장이래, 저거.
아, 여기.
아, 여기 밑에?
응, 저 축구장이잖아.
응? 근데 저기 골대가 넘어졌는데?
무대가 있고 골대가
골대가 넘어졌는데?
그러게.
어디?
근데 여기 잔디도 아니고 그냥 모래로
그냥 흙인지.
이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 운행하는 케이블카로 십 인승 캐빈 마흔여섯 대로 운행하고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
이 점 삼 킬로미터? 여수, 여수.
응.
또한 국내 최초로 산 정상
이렇게 찍어 놓으면은 융프라우랑 붙여 놓으면은 똑같겠는데? 편집하면?
융프라보다 낫구만. 눈 우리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았잖아.
<laughs>
나 저거 엄청 빠르네.
저기가 월악산인가 보다. 저거 제일 높은 거.
네, 여기 올라갈래. 아, 왜 잡았어? 예. 날 밀지 마.
자,
너가 밀. 세 명이 올라가기엔 너무 작다.
뭘 딱 맞구만.
내가 삼분의 이 점 오를 차지하는데. 내가 돌려줄 거야.
야, 이거 지금
찍으실 거예요?
오, 무서워, 무서워.
동현이가 절대 쳐다보지 않아.
엄마,
안 무서워?
아, 아,
내려줘, 내려.
아, 아, 무서워. 너무 빨리 들면 떨어져. 나 저번에 여기서 한 번 떨어졌어.
<laughs> 진짜 깜짝 놀랐네. 막.
이렇게 가을날의 청풍호반 나들이는 끝났답니다.